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를 같이 보실 건데, 자, 주말 동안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 자, 그런데도 오늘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은 정말 성공하실 겁니다. 다 근데 그런 분들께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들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저도 영상 앞에 앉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글로벌 진출에 가장 늦었다라고 하는 에코프로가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손이 쓸어 담으면서 최저점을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쓸어 담은 이유를 알고 계신다면 지금 여러분들 가만히 있진 않겠죠. 제가 그리고 유월 삼일 이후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까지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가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네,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성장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도 여러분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 종목까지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코피 터지게 분석해서 가지고 온 기회주까지 가져가신다면 오늘 영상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꼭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에 우리 최대 악재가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트럼프 때문인데 트럼프가 엄청난 관세를 때린 게 바로 상호 관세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는 경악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주가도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어마무시한 하락이 나왔죠. 여러분들 우리 코스피 차트를 보고 있는데 코스피 차트의 주가를 미친 듯한 급락을 보여주면서 최저점을 갱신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가 여러분들 관세 전쟁의 가장 피해자인 한국의 주가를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정확하게 반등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 악재가 나온다면 맞아요. 주가가 하락으로 다시 전환할 거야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월 삼십일 미국에서 위법이라는 판결을 내렸던 관세에 다시 단 하루 만에 일시정지하겠습니다 라고 관세 리스크가 다시 터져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관세를 이 일시정지 때문에 위법이라고 완전히 확정될 때까지는 지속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 인프라, 전자부품 소재를 수출하고 있는 우리 에코프로 기업 같은 종목들 전부 다 직격탄이 될 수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날 음봉이 나오더라도 쫄지 말고 여러분들 대응을 해야 되는데 오늘 영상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제 최근에 우리 에코프로도 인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에 삼원계 엠씨엠 배터리의 양극재 생산량이 엄청나게 늘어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리튬 인산철 배터리인 엘에프피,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죠. 중국에서 만들고 있는 엘에프피 배터리는 어떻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역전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특히 그러면서 글로벌 탑 파이브에 있었던 한국 배터리 기업들은 전부 다 모두 단 한 군데도 빠짐없이 열한 군데가 전부 다, 어, 다 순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를 전부 다 중국 기업이 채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엔 엘에프피 시장에 대한 오판을 누가 인정했다, 여러분들? 한국 기업들이 전부 다 인정을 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미국의 엘에프피 배터리를 증설하겠다라고 인정을 했다라는 건 결국 이 오판에 대한 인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에코프로 이동채 회장님도 한마디를 했는데 엘에프피를 늦게 시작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가격 경쟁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요, 엘에프피는 가장 중요한 뭐예요? 어, 가격이 싸기 때문에 기술력이 아무리 좋아도 전기차 너무 어, 비싸죠. 여러분들 비싼 건 사실입니다. 결국 근데 중국 기업들이 전부 다 어, 세계 시장에 진출하면서 우리나라 시장의 가격 경쟁력으로 완전히 이길 수 있었던 것도 뭐예요? 그렇습니다. 싸게 수급할 수 있고 싸게 공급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엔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뭐예요? 반성하는 중에 에코프로 우리 이동채 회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제조업의 본질은 좋은 제품을 가장 저렴하게 파는 것이다 라고 에코프로 이동채 회장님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실제 더 무서운 건요, 판매량보다 정부 정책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반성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요, 정말 반성하고 또 반성해야 돼요. 최근에 있었던 계엄 선포, 탄핵 너무나도 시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실제 엄청난 캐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캐즘 속에 도와주는 한국은 없었습니다. 한국은 없었다고요. 여러분들 너무나 시끄러운 이 년을 보내고 나고 보니까 배터리 기업 지원은 사실상 없었다. 영이었습니다. 전기차 캐즘보다 무서운 건요, 우리나라 정부 정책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도 큰 어, 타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실제 전 세계 국가들은요, 배터리 산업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특히 차세대 배터리를 만들고자, 그리고 엘에프피 배터리를 다 취득하기 위해서 중국에다 엄청난 돈을 가지고 여러분들 기술을 사오는 막 그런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나 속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늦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늦은 와중에도 중국, 옆나라 중국은요, 투자액의 삼십, 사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페이백을 해준다는 거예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미국은요, 우리가 아무리 손가락질하고 있었던 이 미국도 에이엠피씨를 통해서 세액공제를 해줘요. 그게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법인세를 좀 깎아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일본 같은 경우에 생산량에 따라서 법인세를 아예 사십 퍼센트나 감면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우리나라 한 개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너무나도 속상합니다. 결국엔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은 홀로서기를 했어야 되고, 홀로서기를 하려면 무작정 따라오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잘 보세요. 중국 기업은 지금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싸게, 아주 저렴하게 라고 하는 슬로건을 가지고 공급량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어요. 일본, 미국은 어때요? 맞아요. 세제 혜택을 주면서 실제 일본과 미국 기업들이 자리를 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했다고요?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그냥 내부적으로 싸우기 바빴어요. 그런데 그러려면 중국과 일본, 미국이 치고 나갈 때 뭘 하고 있죠? 여러분들 캐파를 증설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요? 캐파 증설은 곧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왜? 가장 좋은 제품을 가장 많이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캐파를 증설한다는 건 뭐예요? 결국 가격 경쟁력의 우위를 점하기 위한 투자였다. 여러분들 이 투자를 에코프로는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뭐 엘지 에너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뭐 포스코 안 할 수 있습니까? 우리나라 기업들도 투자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었다고요. 그런데 이 투자를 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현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 현금을 결국엔 홀로서 조달을 받아야 되고, 기업에서 정부에게 아무리 아우성쳐도 정부에선 깜깜무소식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뭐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 채널에 가보시면요, 주식의 재발견 제 채널에 가보시면요, 이만 천사백 분이나 넘게 어, 계십니다. 그런 여러분들께 우리 에코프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이동채 회장님 담보대출 받은 거 다섯 개 증권사가 보증 섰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자, 그리고 아예 큰 손이 최저점에서요 칠백삼십억을 매수해주면서 여러분들께 돈을 밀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동채 회장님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구조조정을 불가피하겠다. 이동채 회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에코프로 자체는 지금 돈을 조달받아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또 이렇게 구조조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돈을 조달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천사백사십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에코프로의 방향성을 보여줬다고요. 결국엔 여러분들 돈이 필요했고 이 돈을 투자에 쓰기 위해서 외부로부터 조달을 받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악재아냐? 라고 생각했던 게 너무나도 큰 주가의 하락까지 불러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호재가 없었기 때문에 별다른 호재가 없이 우리 실제 캐즘에 걸려 있었고요. 중국 기업에 밀리다 보니까 엄청난 호재가 없는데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미쳤다고 여러분들을 다 수익 구간을 올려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매수를 해줍니까? 말도 안 되죠. 그냥 이용하는 거죠. 공매도 때리고 수익 창출하고. 그런데 지금부터는 좀 다르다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정확하게 저점을 잡으면서 저도 여러분들 똑같이 매수를 하면서 수익 구간 전환됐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잘 들으세요. 오월 팔일 날 대량 보유 상환 보고서에서 담보대출을 받았습니다. 누가? 그렇습니다. 이동채 회장님이 무려 오십만 주를 추가 담보로 설정하면서 돈을 받았어요. 회장이 여러분들 자기 주식을 가지고 주식담보대출을 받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회사의 외형을 확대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기업에 직접 자금 유입이 없기 때문에 야, 나 개인적으로 써야 되는데 돈이 모자라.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쓰기 위해서 주식 담보대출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에코프로는요, 후자에 가깝다. 결국 엠앤에이나 신규 투자 그리고 외형 확대를 통해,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야, 우리 에코프로는 앞으로 나아가야 되니까 눈물을 머금고 현금을 조달해야 돼 라고 말하고 있다고요. 자, 그런데 이런 소식들이 여러분의 에코프로만이 아닙니다. 포스코는 최근에 일 점 일 조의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엄청난 하락을 보여줬고요. 엔캠, 옆 동네 엔캠은요, 오 대표가 똑같이 주식담보대출을 하면서 무려 천사백사십억의 규모의 자금을 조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엔캠의 오 대표는요, 직접 매수를 통해서 바닥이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 뭐다? 맞아요. 여러분들의 그 주주들에게 말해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결국엔 주식담보대출, 그렇습니다. 채무자가 확신하고 있다. 채무자, 이동채 회장한테 돈을 빌려준 채무자가 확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사실이니까 집중하세요. 이동채 회장한테 돈을 빌려준 증권사 다섯 개 증권사입니다. 무려 하나, 한국, 대신, 교보, 아이엠입니다. 이 다섯 개 증권사가 무려 맞아요. 이백 퍼센트의 담보유지 비율로 돈을 빌려줬다는 건 결국엔 뭐다? 저와 같은 투자자산 운용사들이 즐비하고 있는 이런 증권사에서 에코프로의 주식을 좋게 평가하거나 최소 지금은 바닥이다 라고 하는 걸 평가했기 때문에 이동채 회장한테 돈을 빌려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방 리스크가 제한적이다, 상방으로 올라갈 건 너무나도 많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이 돈을 받은 이동채 회장님이 결국 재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보다 주가 상승 트리거가 될 수 있다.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엔 이동채 회장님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회사 미래 가치에 대비해서 지금 캐즘에 걸려있는 게 너무나도 많아. 그런데 캐즘을 극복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조달을 못 받으니까 뭐요? 자체적으로 조달을 해야 돼. 그런데 우린 투자를 지속적으로 했어. 결국엔 에코프로가 중견기업으로 강등됐지만 이제부터는 세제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세제 혜택을 통해서 앞으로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았던 게 에코프로예요. 그런 에코프로에 지속적으로 미래 가치를 위해, 그리고 이런 자신감을 부여하기 위해서 이동채 회장님이 직접 외부 투자자에게 말해주고 있다고요. 경영진이 지금 주식담보대출을 받고 이 주식담보대출을 증권사가 해주고 있다고요. 결국엔 이 가장 신뢰도 높은 내부 정보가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투자 신호로 만들어졌고요. 이 투자, 투자 신호를요, 절대 어기지 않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자신감 넘치는 이런 행보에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 매수를 통해서 완벽한 수익 전환을 했다라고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죠. 여기까지 알면 여러분들 구십 퍼센트 아는 겁니다. 마지막 십 퍼센트는 드디어 한국에서 움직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오월 삼십일 어제 우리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K배터리로 한국 경제를 재충전하겠다 발표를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어떻게? 제조를 넘어서 소부장기지에 알엔에이 연구개발까지 전부 지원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는요, 어쨌든 국가 최첨단 산업의 한 가지는 이차전지다 라고 하면서 첨단국가 전략사업으로 완전히 이차전지를요, 단순 수출품이 아닌 그 이상으로 규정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연구개발비 직접 지원, 그리고 세제 감면, 드디어 이에스에스 에너지 고속도로를 건설하고 배터리 재활용 클러스터를 구축하면서 이차전지에 대한 세제 혜택이 드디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게 뭐예요? 이러한 여러 가지 악재들이 나오고도 불구하고 최저점에서 외국인들이 사 일 연속 매수하면서 큰 손들이 매수해준 이유 딱 한 가지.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캐즘보다 맞아요. 투자를 통해서 자리매김하고 있었던 에코프로가 이제서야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열렸다. 그리고 더 떨어지기에는 이젠 악재가 해소되기 시작했다.
따라서 최저점에서 나오는 악재는 뭐다? 눈을 감고 담아라 라고 하는 예전 명언들을 통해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주가를 바닥 쓸어 담고 있다고요. 저 또한 쓸어 담고 있는 이유고요. 외인이 쓸어 담은 이유다. 주가가 바닥 잡은 이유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악재, 관세 악재, 캐즘에 대한 악재, 이런 것들은요, 주가 폭락 단기적으로 이룰 수 있어요. 그런데 중장기적으로는 주가가 오히려 저점의 구간이구나. 쓸어 담으면 나도 부자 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여러분들 뭐다? 정보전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공부하신 분들은 지금의 주가가 오히려 아, 디씨 구간이구나, 싼 할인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나중에 육 개월 뒤, 십 개월 뒤에 가장 크게 수익을 장취하고 가장 크게 웃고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가요, 지금 엄청난 하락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내려간다고 실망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매수 타이밍만 잘 잡더라도 충분히 수익 구간 전달할 수 있고, 지금은 최저점에서 가장 중요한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저점에서 잡으신 분들, 맞아요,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한다면 여기서부터 무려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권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에코프로의 움직임들을 알고 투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절대 맞아요, 손해보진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도 제가 한 말씀, 제가 오늘 정말 드린 정말 귀중한 내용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혼자서 전전긍긍하면서 주가를 바라보거나 아니면 물려 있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발만 동동 굴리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에코프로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링크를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 에코프로에 대한 성공적인 투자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쨌든 궁극적으로 계좌 회복을 차곡차곡 할 줄 알아야 된다. 수익 차곡차곡 쌓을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원픽 종목으로 소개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뭐 유튜버들처럼 여러분들 던져주고 그냥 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저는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함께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일 분 봉상 매수하고 삼 차 매도를 통해서 우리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여러분들과 챙긴 걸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요, 제가 목요일이었습니다. 목요일날도 여러분들과 함께 잡았던 종목 대보마그네틱입니다. 대보마그네틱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하면서 언제였어요? 자, 보세요. 일 분 봉상 매수하고 약 삼 퍼센트 구간에서 차곡차곡 매수할 수 있게 도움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렇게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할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시면서 아직도 안 누르셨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최근에 말씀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 우리 칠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기회주까지 여러분들 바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